음, 어째 다들 비들 뚫고 왔네. 아, 지금 태국 같은 경우에는 안거 전날까지 보통 하는 게 톳파빠라 해가지고 하는 행사들이 있습니다. 각각의 사원마다 대부분 다들 하는데, 어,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그 안거 때 스님들한테 오안거 목욕가사 올리죠. 아마 올해는 우리 선원에서는 누가 마에시 수환이가 지가 만들기라고 막 그래서 하던데 만들란 건 모르겠다. 음, 그래서 목욕가사를 올리는데 그 톳파빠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그런 가사를 스님들한테 올리는 그런 행사입니다. 그래서 어, 태국 이 종교 행사 중에서 그래도 참 어, 중요한 행사 중에 하나입니다. 뭐 가사만 올리겠어요? 스님들한테 공양도 올리고 법문도 듣고 그리고 뭐 그 뭐 절안에서는 또 놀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막 놀기도 하고 그날 하루는 떠들썩하게 이렇게 보내는 그런 날입니다. 음, 스님도 이번에 태국 들어가서 톱파빠를 좀 하기로 그렇게 해서 안거 전날, 전, 전날에 돌아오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주 돼서 주말 돼서 가서 한 육 일 정도 있다 그렇게 올 겁니다. 우리도 어, 안 끝날 당일날 그냥 목욕 가서 탁 올리는 것보다 인원이 좀 많으면 파파라고 하는 의식들을 좀 해봤으면 하는 생각도 있는데, 뭐 그건 스님 생각이고 언젠간 또 되겠지. 어, 오늘은 무상에 대한 이해라는 이름으로 법문을 좀 하겠습니다. 수행문답을 하러 오는 사람들 보면 왜 그렇게 무상한 걸 자꾸 관찰하는 걸 그렇게, 그렇게 집착을 하는지 몰라.
왜 그래?
그나마 무상한 게 보기가 가장 쉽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보여?
아니, 그래도 무와 고보다는 변한다는 것 자체를 보려고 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음. 이게 변하는 게 보이려고 할 것 같으면 적어도 어, 내가 게으름 부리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바른 길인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해서 아닌 거는 안 하고 해야 될 거는 하고 이런 게 확립되어 있는 상태에서 수행을 시작을 해서 어, 어느 정도 대상을 알아차릴 때, 아, 이게 물질적인 현상이구나, 이건 정신적인 현상이구나 하는 것들이 구분이 가능해지고, 그래서 돌아보고 나면 원인 결과에 대해서 또 분명하게 이렇게 알게 되고, 어, 그런 상태를 조금 지나고 나야 이의 무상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딱 형성되고, 어, 그러고 나면 무상한 것이 보이는데, 어, 쉽게 말하면 숨을 관찰하고 있으면 들이쉬는데 그냥 불러온다고 관찰하지는 것이 아니고 불러올 때 끊임없이 이렇게 소멸하는 것들이 계속 보여야 돼. 쉽게 말하면 지금 소멸하는 것이 보이고 나면은 그 다음에 다시 또 소멸하는 것이 보일 때는 앞에 소멸하는 것들은 잊어버린 상태가 돼야 되고, 그래서 끊임없이 배가 하나 불러오는데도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것들이 보일 정도가 돼야 이게 무상한 게 보이는데, 근데 수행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그걸 놓쳐버리고 앉으면 무조건 무상한 것부터 먼저 보려고 그래. 이게 왜 안 변하지? 뭐 와가지고 스님 나는 왜 이리 안, 수행이 안 되지요? 그러는 거야. 수행이 안 되는 게 아닌데 뭐하러 그렇게 미리 자꾸 그걸 보려고 그러느냐는 거예요. 그건 자연스럽게 보여지는 건데 오히려 마음이 고요하고 평온한 것들을 깨가면서도 그거를 하려고 하는 경우들을 보는 거예요. 어, 보통 평온한 것들은 한 여섯 단계로 이렇게 보통 나누어집니다. 가장 쉬운 게 여러분들 어떤 걸까? 일상생활에서 일이 뭐 잘 돼 나갈 때. 그래서 뭐 그냥 뭐 뭘 하든지 그냥 순조롭게 잘 이루어지고 할 때, 그때 마음 상태들이 평온한 상태. 이게 가장 첫 번째 봐지는 것들.
그래서 뭐 그럴 때는 보통 보면 누가 나를 칭찬하든 누가 나를 뭐 비난하든 개의치 않고 그냥 응 그래 뭐 그건 네 일이고 나는 그냥 내 할 일 한다 하면서 이렇게 쭉 해나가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그 상태들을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어느 정도 조금 어, 성숙돼지고 이렇게 익숙해지도록 자꾸 만들어야 되지. 보통 팔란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음, 그래서 그 팔란에 대해서 마음이 동요하지 않은 상태들을 만들도록 자꾸 해야 됩니다. 누가 나를 뭐 칭찬하든 내가 뭐 돈이 많이 벌어지든 아니면 뭐 건강을 잃든 뭘 하고 관계없이 그냥 나는 내 할 일만 어차피 생길 일이니까 또 이것도 변해갈 거니까 하는 마음을 가지고 편안하게 그냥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도록 자꾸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이루어지는 게 평온한 것들이 어떤 거냐 하면, 어, 나쁜 생각이 탁 일어났는데, 어? 이러면 안 돼 하고 정신 바짝 차리고, 어, 내가 자애를 안 가져서 그렇구나 하고 자애를 가지려고 하고, 남에 대해서 막 이렇게 비난하고 좀 인식하려고 하는 마음이 탁 일어나면 하고 나면 소용이 없고, 탁 정신 차려서 어, 이거 아니야. 어, 내가 좀 더 넓은 마음을 가지고 베풀려고 자꾸 노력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런 상태의 마음도 평온하고 고요합니다. 쉽게 말하면 악으로부터 벗어나서 선행위를 할 때, 선한 행위를 할 때 마음은 평온하고 고요한 상태가 됩니다. 어, 먼저 보다도 조금 더 진보된 마음의 상태입니다. 어쨌든 가만히 두면 마음은 나쁜 쪽으로 기울어지기 쉽기 때문에 탁 방어를 하고 적극적으로 선한 행위를 하도록 자꾸 노력을 합니다. 자애를 가지든 붓다누사티를 하든 아니면 바라밀들을 쌓든지 뭘 하든지 이런 식으로 자꾸 마음을 변경해 나가고 실천해 나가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그게 어느 정도 좀 되고 나면은 이제 여러분 같은 경우에 좀 해당이 될 겁니다. 수행이나 부처님 가르침 진리에 대해서 보고 듣고 할 때 일어나는 마음. 어, 통상적으로는 그거는 특정한 장소나 때가 돼야만이 그것을 들을 수 있고 내가 또 마음을 기울여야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일부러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진리를 배우고 듣고 하면서 마음은 고요하고 평온해지는 상태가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정도가 돼야만이 아, 그 무상에 대해서 조금은 이해를 하는 상태가 되는데, 이 부분을 싹 다 빼먹어버려요. 보통. 보통 빼먹어버리고 무조건 수행 가르쳐 달라 해서 수행하면은 먼저 무상한 게 먼저 보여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꾸 접근하려고 하니까 수행이 막 억지로 하게 돼요. 물론 무상한 걸 보기는 봐야 됩니다. 관찰을 하고 그것을 자꾸 체험해 나가야 되는 건 틀림없는 사실인데 그게 처음부터 되는 것은 절대 아니라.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앞에 세 부분이 되고 나면 그 다음 이제 네 번째 이제 수행을 통해 가지고 평온한 상태가 돼요. 수행을 통해서 평온한 상태라고 하는 건 뭐냐면 대상을 분명하게 알아차린다. 여러분 수행해 보면 알죠? 처음에 대상 알아차릴 때 어떻게 알아차려져요? 배가 불러오는데 끊임없이 이게 사라지는 게 보여요? 안 보여요. 그냥 불러오면 불러온다고 알고, 꺼지면 꺼진다고 알고, 걸어가면 왼발 오른발 알고, 겨우 그 정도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라는 거라. 그걸 먼저 해야 되지. 그것이 안 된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무상한 걸 보려고 한다? 그거는 어불성설이에요. 그래서 수행을 하면서 대상하고 분명하게 알, 그것들을 알아차리고 그것들로 인해서 마음이 고요하고 평온한 상태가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마음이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상태가 돼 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어? 배가 불러오는데 뭐 좀 이상하거든. 좀 다르게 느껴지는 거예요. 어, 이쪽에서 볼록 하고 이쪽에서 또 볼록 하기도 하고 하나에 불러오는데, 그래서 이렇게 조금 다르게 불러와진다는 것이 느껴지고, 또 좀 있으면 불러와지는 것이 어, 뭔가 조금 뭐 전기 자극같이 드르르르르 하면서 이렇게 불러와지는 느낌이 들고, 이런 식으로 자꾸 발전돼 나가면서 무상한 게 보여야 되는 것이지 그냥 처음부터 보이지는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수행할 때 무조건 스님이 무상고 무아를 보라고 하더라. 그거 먼저 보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하고 나면 어, 어쨌든 수행이 진행돼 나가면서 평온한 상태가 유지가 돼 나가야 되거든요. 그게 뭐냐면 수행하면서 배가 불러오는 것도 조금씩 변하는 것이 보이는 상태가 될 때. 그럴 때도 어떤 경우도 마음은 평온하고 고요한 상태가 돼 있어야 돼요. 앞에 맨 처음에 할 때 일상생활에서 평온하고 고요한 것들도 마찬가지지만은 지금 계속 할 때는 마음은 어떤 경우든지 평온하고 고요한 상태가 돼 있는 상태가 돼야 돼요. 마음의 대상의 기, 마음을 갖다 갖다가 기울이라는 게 아니고 그렇게 돼야만 이게 변하는 것이 더 빨리 변하는 게 되는 것이 보이고, 그러면서 무상한 것뿐 아니라 고도 보이고 무아도 보이고 하는 거예요. 고가 보인다는 것은 변하는 것으로 인해서 두려운 생각이 들게 되고, 그 두려운 것들이 나중에는 꼭 이렇게 보면 됩니다. 어, 여기 스님 바리때 있죠. 뚜껑을 열고 탁 뒤비틀으면 안에 있는 물건이 싹 쏟아지죠. 근데 이게 비어 있으면 어떻게 돼요? 탁 쏟아도 아무것도 안 나와. 그래서 아무것도 없네 하는 것이 보이는 거예요. 그게 이제 무아의 상태. 그러려면은 이 안에 아무것도 없어야 돼. 그러니까 집착하고 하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있는 그대로 봐야만이 무아가 보이는 거지, 뭔가를 붙잡고 있으면 쏟아져 노는 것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단계적으로 이렇게 밟아 나가면서 무상과 무아가 보이면 이제는 아, 이게 이런 마음의 상태가 평온하고 고요한 게 이게 열반인가 하고 어렴풋이 이제 이해를 하게끔 되는 상태에 이르고, 그러면서 이제 도화가 쪽으로 흘러가게끔 됩니다. 그게 기본적으로 평온하고 고요한 상태의 그 보통 여섯 단계로 나눠지는 순서들입니다. 근데 이 순서들을 밟지 않고 무조건 뭐 그냥 무상한 걸 갖다가 보려고 한다. 그럼 뭐 그건 안 되는 것들. 그래서 무상한 걸 먼저 체험하려 하지 말고 이해부터 하려고 해야 된다. 무상한 거 이해하는 거 어떤 게 가장 좋아요?
가장 좋은 거는 우리 선원에 오면 만날 꽃이 피었다 집니다. 피었다 지는 거 보라는 거야. 아니, 저게 피었으면 당연히 지는 기구나 하고 보면은 어, 저거는 자기 역할대로 그냥 피었다가 지는 거구나, 무상한 거구나 하고나 그냥 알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피었다가 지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싫어하는 마음이 안 일어나는 거야. 지고 나면 뭐 어떤 사람은 그게 더러우니까 빨리 치워보려고 그러고, 피어 있으니까 예쁘니까 그걸 꺾으려고 하는 거야. 그런 마음이 안 생기고 피는 거는 피는 대로 그냥 보는 거고 지는 지는 대로 그냥 보는 거야. 자연에서 얻는 무상한 것을 이해하는 것들은 지혜를 여는 단초가 됩니다. 근데 그걸 무시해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해하기 쉬운 게 뭐가 있어요? 음, 스님도 이제 육십 이제 중반으로 이제 가고 있는데 많이 이제 늙었죠. 음. 지금도 이렇게 어, 주민등록증을 보면 아마 그게 아마 사십 대 때 찍었던 사진인 것 같아. 탱글탱글해. 근데 지금 보면 쭈글쭈글쭈글 하거든. 지 모습이 변하는 것들을 보는 거야. 자기 모습이 변하고 자기 몸이 늙어가는 것들을 보고 하면서 아, 참 세월의 장사 없구나, 참 변하는구나. 그럼 변하는 변하는 대로 그걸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자기가 최선을 다하는 방법이 생겨나는 거예요. 아프고 조금 더 써야 된다 할 것 같으면 고치려고 하게 되는 거고. 또 무상한 걸 이해할 수 좋은 게 주변에는 또 많이 있습니다. 주변에 돌아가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주변에 뭐 갑작스럽게 뭐 이렇게 만났는데 확연하게 변한 모습이 보인다든지 이러면 그냥 그걸 밀쳐내려고 하지 말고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죽겠지.
나도 어쩔 수 없이 늙음을 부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구나. 길 잃은 노인을 볼 것 같으면 아이고 나도 언제 저렇게 치매 걸려가지고 집을 못 찾게 될지도 모르는구나 하고 자기 스스로 그걸 돌아보면서 무상한 걸 갖다 이해를 하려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돌아보면은 우리가 무상한 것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자꾸 부정하려고 하고 밀쳐내려고 하지 말고 무상한 걸 이해하는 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지혜의 단초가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수행하기 위한 의욕이 생기는 것들. 수행하려는 마음들을 자꾸 그런 데서 일으켜야 되는 것이지 그것들을 멀리하려고 하는 대상이 아니라는 뜻이래요. 아까 평온하고 고요한 것들도 단계가 있다고 했듯이 그렇게 받아들이지를 않으면은 수행에서도 무상한 게 잘 안 보이십니다. 음, 무상하고 괴롭고 나라고 하는 것이 없다는 것들을 관찰하는 것이 익숙해지려고 할 것 같으면은 반드시 그것은 단계를 밟아 나가라. 그렇지 않으면은 그 무상한 성품들은 자꾸 도망을 가버리게 됩니다. 삼법인에 대해서 분명한 이해가 생겨날 때까지는 그 단계를 계속 반복해야 됩니다. 수행하다가 또 무상한 게 가끔 보였다가도 또 안 보입니다. 그럼 또 일상생활에서 또 무상한 걸 자꾸 이해하려고 하고 받아들이려고 하고 또 수행해서 있는 그대로 그냥 지금 내가 사티가 약하고 또 무상한 것이 안 보이면은 그냥, 그냥 사티하라는 거야. 대상만 알아차리는 거야. 그러면서 자꾸 뭔가 마음이 분리가 되고 이러는 과정을 거치면서 무상한 것이 보이게 돼요. 음, 무상한 게 보이면 어떻게 해야 될까? 수행에서.
어, 물질적인 현상과 정신적인 현상이 분명하게 구분이 된다. 그래서 배가 불러오는데 배가 불러오는 것이 보인다. 그 배가 불러오는 것이 보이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은 정신적인 현상이다. 배가 불러오는 것은 다른 물질적인 현상이라. 이게 구분이 탁 돼야 되는 거라. 그게 만약에 구분이 안 되면 배가 꺼지고 있는데도 지는 마음은 배가 불러온다고 이렇게 알았어요. 그게 구분이 돼야만이 조금이라도 핀대가 어긋나면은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럼 마음이 얼마나 평온하고 고요한 상태가 돼야만이 가능하겠어요. 그래서 정신적인 현상과 물질적인 현상이 구분이 돼야만이 가능한 거고, 그리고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들이 보여야 돼요. 정신적인 현상도 배가 불러오는 게 보이는 것이 그냥 한 번 보이는 게 아니고 끊임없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들이 보이죠. 쉽게 말하면은 그냥 사라지면 계속 좀 보이도록 돼야 돼요. 사라지고 생겨나는 건 잘 안 보이는데 계속 사라지면서 파괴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라지는 게 사라짐만 계속 보이지 앞에 사라지는 게 보이는 게 아니라 그냥 사라짐만 내 앞에서 눈앞에서만 보이는 거예요. 정신적인 현상이 계속 사라지는 것만 보이도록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세 단계를 거쳐갑니다. 물질적인 현상과 정신적인 현상이 분명히 보여야 되고, 그리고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들이 보여야 돼요. 물질적인 현상도 일어나고 사라지고 정신적인 현상도 일어나고 사라지고, 그게 구분이 된 상태에서 분명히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이 끊임없이 되나가는 게 보이고, 그게 보이고 나면은 그 현상들이 그게 물질적인 거든 정신적인 것이든 끊임없이 사라지는 것이 반복되는데 빠르게 바뀌고 있는 것이 보여야 돼요. 그래야만이 그게 아, 이게 무상한 것이구나 하고 내가 이제 체험을 하게 돼요. 그래서 완전하게 이해를 하는 상태.
그러려면은 수행을 오래도록 해서 익어져야만이 가능한 거지, 그냥 앉으면 무조건 무상한 게 스님 왜 안 보입니까? 내가 어쩌라고 그래. 목을 갖다가 내가 그걸 갖다가 보이도록 앞에다가 드러내줄까 어쩔까. 이게 여러분도 마음을 조급하게 가지지 마. 무상은 먼저 이해를 해야만이 무상을 체험을 하게 됩니다. 이해하지 않는 상태에서 체험한다는 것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마음이 고요하고 평온한 여섯 단계를 잘 이해를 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머지않아서 빨리 도화가를 이룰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